이 선수는 침투 플레이로 팔 강에 진출합니다. 지금은 연장 후반 백이십 분, 추가 시간 일 분에 이십팔 초가 지난 상황입니다. 첫 번째 침투는 공격수를 침투시켜서 크로스각을 봐줍니다. 크롱 선수도 그걸 인지하고 수비수로 커서를 바꿔서 막아줍니다. 그동안 지단은 자유롭게 다음 선수를 침투시킵니다. 두 번째 침투로 수비형 미드필더를 박스 안으로 침투시키고 크롱 선수는 커서로 미드필더를 잡고 대응합니다. 그동안 지단에게 붙는 건 자동 수비라서 웬만하면 뺏지 못합니다. 세 번째 침투로 이번엔 지단을 박스 안으로 침투시켜줍니다. 크롱 선수는 위에 있는 윙도 신경 쓰이고 박스 안으로 침투한 선수들이 신경 쓰여서 박스 안을 막다가 급하게 커서를 바꿨지만 카카를 막다가 강한 수비가 나왔고 세 번째로 침투시킨 지단을 놓칩니다. 뒤늦게 상황을 인지하고 커서를 바꾸다가 미스가 나왔고 세 번째로 침투시켜 놓은 지단에게 완벽한 땅볼 크로스 찬스가 발생합니다. 게이지 이슈로 크로스 타겟이 호날두에게 갔지만 세 번의 침투로 완벽한 골을 만드는 림광철 선수입니다.